자, 이제 verse랑 pre-chorus 부분입니다. 자, 처음에 F 코드죠. 자, F 코드인데 멜로디가 라로 시작하죠. 자, 코드 top note 라로 잡아주시고, 네. 저는 이제 항상 1도와 4도 코드에는 9을 잡거든요. 그래서 이 9음이 솔이거든요. 9음을 항상 잡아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E 베이스의 C 코드, 여기도 레, 9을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D-7, 여기에 베이스가 C로 내려가고 그 다음 B 플랫 코드, 여기에도 9을 잡아줬습니다. 네, F키의 4도죠. B 플랫 코드가 여기에 9을 잡아줬습니다. 참고로 9을 쓸 수 있는 거는 1도와 4도에 이렇게 3화음에서 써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A-7, 네, 멜로디 따라갔죠. 도, 그 다음에 D-7, 또 멜로디가 C 플랫으로 떨어지니까 G-7, 그 다음에 네, 여기 코드는 C 코드인데, 자, 멜로디가 C 플랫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잡아줬습니다. 그 다음에 F 코드, B 베이스의 G. 자, B 베이스의 G 코드는 이렇게 되는데요. 멜로디가 아직까지 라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변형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빛을 지고 있어, 이렇게 저는 C7에 sus4까지 넣어줬거든요. 그래서 top note만 보면 이렇게 변형되는 느낌을 주게, 네, 이런 이제 반주가 좋은 반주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2절은 똑같이 가고요. 그 다음에 pre-chorus입니다.